매주 수요일, 목요일 밤 우리를 안방극장으로 모이게 하는 시간이죠. 완소배우 이준기, 남상민, 정경호 이 세 사람의 엇갈린 사랑과 부모를 죽인 원수에 대한 복수 이야기로 점점 더 흥미를 더해가는 개와늑대의시간. 지금 함께 하시죠. 아우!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드라마 세트장. 말쑥한 정장 차림의 정경호 씨와 저의 버브, 준기 씨의 연인 남상민 씨가 함께 촬영 중이었는데요. 지금 어떤 장면이에요?
민기가 지우를 어머니한테 처음 소개시켜주는 그냥
제가 인사드리러 온 거예요.
친구의 남자를, 아니 친구의 여자를.
남자. <laughs>
죄송합니다.
미안하진 않으세요, 준기 씨한테?
뭐 미안해, 죽었잖아요.
아니 뭐라고요? 제 친구 준기가 죽었다고요? 아니 그럴 리가 없어요. 에이, 정경호 씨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는데 너무하신다.
살아계셨네요. 죽었잖아요, 극중에서.
<laughs> 죽은 척한 거죠.
언더커버 잠입수사 요원이 되는 거야.
이준기 씨는 현재 죽은 걸로 위장해 부모를 죽인 원수이자 국제적 범죄 조직 청방파의 수연이 아닌 K란 이름으로 잠입
자네 이름이 뭐라고?
회장님의
수사 중입니다.
그림자가 되겠습니다.
국정원 세트가 화제가 되고 있어요.
네.
좀 보여주세요.
아, 비밀인데 국정원 내부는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진짜요? 아, 그래도 살짝 시청자들이 너무 원해요.
죄송합니다. 아, 일단 좀 허락을 맡아야 되거든요.
예.
화제가 되고 있는 국정원 세트장 전격 공개합니다.
저희 드라마에서는 들어가기 전에 홍채 인식기를 거쳐서 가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아, 멋있죠?
드라마에서 촬영이 되고 있는 내부입니다. 여기 짓는데 한 석 달 정도 소요가 됐다고 합니다.
굉장합니다.
가운데 이 원탁은 뭐 단체 회식할 때
<laughs> 그러나 그건 아니고요. <laughs> 국가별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범죄나 이런 것들을 개인적 전체적으로 회의를 통해서 이렇게 볼 때는 지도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 지도가 있고
자, 그러나 지금은 화려한 국정원과는 거리가 먼 어둠의 세계에 몸담고 있는 이준기 씨. 총격신 촬영을 앞두고 아이처럼 신이 난 것 같은데요.
사격 실력이 대단하다는 소문이 났어요. 연습 좀 하시나요?
외국 나가서 이제 여행하게 되면 이렇게 좀 사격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이준기 씨의 사격 연습 장면 섹션이 단독 포착했습니다. 자, 깊은 밤 외국이 아닌 한국의 으슥한 뒷골목 땀을 뻘뻘 흘리며 이렇게 사격 연습에 한창인데요. 장난감 총이지만 두 발 모두 빈병에 명중시킵니다. 놀라운 솜씨죠? 역시 제 친구예요. <laughs>
이준기 씨가 진짜 죽은 줄 알고 남상민 씨, 정경호 씨가 연인이 돼버렸어요.
그걸 보기 안 좋더라고요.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지겨워요. 그냥. 맨날 이렇게 밖에서 구르고 뛰고 자빠지고 얻어맞고 이러는 것보다는 경호 씨 참 편해요. 희희낙낙 아주 둘이 재밌어요.
자, 이번 드라마에서 카리스마 하면 또 이분을 빼놓을 수 없었죠.
언젠가는 서로 피하자고.
바로 오랜만에 만난 최세성 씨입니다.
이 카리스마 연기, 눈빛이 작살이다.
아,
일단은 저 칼이 없고요, 저는.
뭐 총도 없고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예. 마음이 작살인가 보죠, 그러면.
하하하하하하.
<laughs> 연기하는데 좀 예, 집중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두피가 좀 아픈 거 빼놓고는 뭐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
혹시 부인께서 해주신 건 아니죠, 염색을?
아니 미장관에서 했죠. 13년 어떻게. 적과의 동침이라 볼 수도 있고 나중에 그 미워할 수 없는 뭐 그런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조직의 보스이자 부모를 죽인 원수인 마호. 그를 향한 수연의 눈빛은 이렇게 뜨겁기만 한데요. 이때 울려 퍼지는 총소리. 과연 분노한 이준기 씨의 총알은 누구를 향해 날아갔을까요?
눈빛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사람을 죽였으니까 아무래도 좀 미쳐있겠죠?
평소에 뭐 그런 눈빛 자주 안 하시죠?
할 일이 없어요. 술 먹고 그러나? <laughs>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적과의 동침을 선택한 수연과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마오의 위험한 관계, 그리고 서로 엇갈려버린 이들의 사랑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시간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마지막 16회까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도 꼭 볼게요.